1400년 전 과거로 아주 특별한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 전북 익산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백제의 문화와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익산의 서동공원입니다. 서동공원은 수려한 자연경관을 배경으로 조성된 산책로가 일품인데요. 산책로가 펼쳐져 있는 바로 이 저수지가 서동공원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신기하게도 그 모양이 한반도 지형을 쏙 빼닮았기 때문인데요. 미륵산 정상에서 볼 수 있다고 해요.
오, 이야, 이거 연꽃이라 그러나? 연잎? 우와, 우와, 이렇게 많아. 도심 속에서는 진짜 진짜 회색 빌딩 숲. 사실 늘 식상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탁 트이기만 해도 기분이 그냥 좋아. 아, 내가 지금 여행을 하고 있구나. 다른 곳에 왔구나. 이 기분만으로도 오늘 시작은 괜찮다.
백제의 역사가 남아있는 왕궁리 유적에 왔습니다. 이곳은 무왕 때 세워진 궁궐터로 당시의 왕궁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주아란! 야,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시간여행을 가볼까 합니다. 바로 백제 역사 유적지로 시간여행을 떠나봅니다. 아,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유적지 곳곳에는 백제 왕궁의 규모를 짐작할 수 있는 흔적들이 남아있는데요. 그 흔적을 따라 걸으며 백제 왕궁에 관한 재미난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처음에는 탑을 보고 사찰터로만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그랬구나.
그래서 시작한 발굴 조사가 복합 유적인 거예요.
네. 아,
처음에는 왕궁으로 조성이 돼서 운영이 되었다가 무왕 사후에 이제 저 탑과 함께 일부 공간을 사찰 공간으로 좀 변경을 했습니다.
네. 왕궁 유적, 뭐 어떤 유적들이 많이 나왔어요?
익산에 있는 국립박물관을 한번 가보세요.
네네.
그러면 아주 순도가 좋은 금으로 만든 멋진 장신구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박물관에 보관된 유물들을 보면 당시 백제가 얼마나 찬란하고 화려했는지 그 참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왕궁리 유적 탐방을 마치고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익산의 대표 명소 미륵사지입니다.
아이고. 와, 이거는 마당에 둘 수가 없는 그런 크기의 탑이네. 너무 크네. 아니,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지?
입이 떡 벌어지는 이 탑은 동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동양 최대죠?
예, 그럼요. 동양 최대의 석탑.
역시 스케일이 다르다. 아,
그리고 최고의 석탑, 가장 오래된 석탑.
이야,
우리나라에서. 예. 목탑에서 석탑으로 가는 기원, 예.
와,
초기탑의 모습이 가구식 짜맞춤이라고 해서 보시는 것 같이 돌을 깎아서 끼워 맞춘 거예요.
네,
독특한 건축 기법이 돋보이는 이 미륵사지 석탑은 일제강점기 때 천둥번개로 인해 일부가 소실됐었는데요. 이후 20년에 거친 복원 작업을 통해 아름다운 석탑의 모습이 다시 드러났습니다.
이제 무왕 때 세워진 탑이라는 게 탑을 해체하면서 밝혀졌어요.
네, 야, 네.
가운데 기둥돌 한번 보세요.
가운데 중심 하나 있더라고요.
예, 심주석이라는 기둥돌이에요. 그 심주석 안에 모셔놓은 거예요. 사리장엄을.
사리 장엄구는 백제의 국교였던 불교의 위상을 가늠할 수 있는 유물인데요.
사리가 나오는 분들은 보통 사람이 또 아니잖아요.
그러죠. 아, 잘 아시네요.
다 고뇌와 역경 속에 인생을 겪어내신 분만이 이렇게 나오는 게 사리인데다가
안 나오실 것 같으세요?
저는 지금 아내와 아이들 때문에 많이 참고 있어서 사리가 엄청 <laughs>
나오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제가 선택한 임자도의 첫 번째 여행 코스. 드넓게 펼쳐진 모래해변과 나란히 자리한 이곳은 바로 신안 튤립공원인데요.
야, 이거 뭐야? 이게 생화야? 오, 생이야. 뭐야? 나 태어나서 이렇게 튤립 많은데 처음 봤어. 아니, 이게 많어. 여기도 튤립, 여기도 튤립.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와, 진짜 좋다, 여기.
바다가 넘실대고 꽃물결이 일렁이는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이곳! 신안 튤립공원은 임자도를 찾는 누구에게나 자유롭게 개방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튤립이 넓게 펼쳐져 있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 황홀한 기분! 비록 코로나19 때문에 축제는 취소됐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활짝 피어난 꽃을 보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더라고요.
아, 진짜 여기는 안 찍을 수가 없다. 안 찍을 수가 없어. 하나 보내줘야 찍어서. 튤립, 튤립.
그리고 섬에 왔으면 바다 산책도 빼먹을 수 없잖아요. 튤립공원 바로 옆에 위치한 대광해수욕장.
야, 애기 들어간 거 봐. 와, 쟤 안 춥나? 오늘 얼마 만에 느껴보는 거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후후! 여행은 뭔가 가족 여행도 있고 연인 여행도 있고 뭐 친구 여행도 있는데 최고의 여행은 역시 혼자 오는 여행. 뭔가 낭만 있어.
대광해수욕장 바로 옆에 위치한 이곳은 임자도에서 유일하게 승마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와, 멋있다. 안녕. 마리아, 난 균이라고 해. 안녕. 야, 너 눈이 쌍꺼풀이 짙다. 멋있다, 야.
근데 이게 또 그냥 승마가 아니래요. 뭔가 임자도만의 특별함이 있다고 합니다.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임자도만의 이 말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 그러죠. 전국에 승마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 임자도는 경사가 완만합니다. 물이 빠지면 폭이 한 400m, 길이가 12km 정도.
네. 네.
이렇게 돼서 말 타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뭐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그 뭐 외국에서도 뭐 소문 듣고 말 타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래의 질이 좋기로 유명한 대강해수욕장은 국제 해변 승마장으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말 타는 사람들에게는 거의 꿈의 무대라고 합니다. 저의 첫 승마를 해변에서 하다니. 해변에 나가기 전에 먼저 실내에서 교육을 받았는데요. 이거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허리 쭉 펴고 더 상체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줄 당겨봐 살짝. 더, 좀 더 작게 잡고. 그렇죠. 허리 세우고 손 앞으로.
오, 오, 선생님. 허벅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선생님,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허리가 처음에는 아픈데 그게 시원해져.
네.
허리는 좀 아팠지만 그래도 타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간단한 실내 교육을 마치고 드디어 해변을 달릴 차례! 전문가들처럼 이렇게 멋지게 달리지는 못하더라도 해변에서 말을 탄다는 그 기분 자체만으로도 정말 짜릿하더라고요. 시원한 바닷바람과 멋진 경치, 정말 완벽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기분은 안 와보신 분은 모릅니다. 누가 이 바다, 그리고 이 섬, 이걸 보면서 어떻게 말을 타봐요. 와, 여기는 천국입니다, 진짜.
와.